와!
구찌 있어요?
다음에 또 운동하러 오시나요?
그러면 해외 나가서 우리 골프 치는 거야?
<laughs> 이거 말이 안 돼!
사백이 넘어갔어!
이거 말이 안 돼!
사백이 넘어갔습니다!
료마 Maximum distance 료마 맥시마.
자, 그럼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뿅 하고 이동하시죠. 하나 둘 셋 뿅! 어이, 뭐야, 어이, 벨트가 풀렸어. 아이씨. 관장님 또 우리 홍 선수와 함께 이렇게 테스트를 하러 이렇게 스크린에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홍 선수랑 우리 관장님의 실력을 한번 보고 우리도 한번 쳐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에이, 아이템을 쓰시네.
이거는 일반 대회에서 저희가 쓰는 볼인데 이게 일반 공을 치면 공이 깨져요.
아, 어, 이거 우리, 우리, 우리도 쓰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깨지지 않기 위해서 조금 더 딱딱한 거예요.
나도 있는 것 같은데.
이 들어가는 소재가 달라가지고 안쪽 코어가 좀 딱딱해요.
근데 이거 티는 뭐예요? 이것도 아이템 같은데?
그거는 현재 미국의 장타 대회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열 명 중에 열 명이 다 쓸 정도로 사용하는 거라서.
관장님 몇 미터 치시죠?
이백 후반에서 삼백 좀 넘을 거예요.
아, 아니 아까 삼백이라고 그랬다가 갑자기 이백구만.
일부러 좀.
깔고
자, 매봉의 이병헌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 와!
우와, 우와, 삼백오.
야.
나 삼백 치는 사람 처음 봤어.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필드 나가셔도 일, 이렇게 세게 치세요?
더 세게 쳐요, 저는.
와, 그럼 옆에 주위 사람 다 이거 나오겠다. 우와, 이거 나오겠다.
이런 사람들이랑 가니까.
아,
와, 돈 안 아까우려면은 골프장 가서 많이 쳐야지. 돈이 안 아까운데.
그래서 골프 안 가요. <laughs>
헬스장에서보다 좀 더 진지해지셨어. 본업보다 더 진. <laughs> 아, 진짜 진지해지셨어요.
요거, 요건 진지해요.
와! 와!
와, 대박이네 진짜. 삼백이십팔. 삼백 야드의 꿈 이뤘는데? 프로그램 끝이에요. 이 우리 프로님 나오는 순간.
나이스!
우와, 캐리가 캐리가 삼백이 넘어.
우와. 홍 선수였습니다. 와!
대박.
관장님하고 홍 선수한테 배운 거대로 피트니스에서 좀 했잖아요, 운동을. 효과가 있을까요? 한번 쳐볼까요?
아, 쳐보시죠, 한번.
그래도 생, 어, 어느 정도 칠 것 같으세요? 관장님이 볼 때. 그래서 솔직히.
백, 백팔십에서 백구십.
아, 백팔십이라고 그랬죠? 이건 자존심 솔직히 상한다, 그치?
죄송한데 관장님만큼 쳐요.
우, 떨려. 내가 떨려. 못 읽었어. 너무 빨라서. 내 생각에 이것도 내가 볼 때 캐리 삼백 넘었어요. 오!
잠시만요.
야, 이거, 이거 이래도 만약에 안 맞으면 그럼 벨트예요, 그때는?
아, 일단 볼 인식이 돼요.
아, 지금 안 맞아.
아, 신발이라니까.
아, 신발 신었네. 그럼 어떡하지? 이거...
어?
이백삼십 가겠다.
아.
야, 호철아, 내가 발가락 다칠까봐 세게를 못 쳤어.
아, 좀 놀라실까봐.
이미 많이 봤어요. 유튜, 유튜브 보면서 레슨 하시던데?
그립은 잘 보세요.
아, 구찌 있어요?
어, 왜 저랑 리액션이 달라요?
아니, 소리가 달랐어요.
거리가 왜 이러지?
아이고.
아, 잘 안 맞네.
채를 끝까지 안 가져서 그래요, 철아.
자, 이백사십 넘었잖아요.
오.
어.
관장님 지금 기분이 안 좋으실 수밖에 없는 게 저희랑 비슷하게 나왔잖아요.
대회 한번 열까요? 장타대회.
장타 선수분들이 저희랑 장타 대회를 한다는 게. 아, 그럼 핸디를 좀 주셔야죠, 저희를.
그러니까 저희는 아이언.
아, 아이언으로?
네.
아이언은 이기지.
예.
대회 하실까요?
료마. 볼이 닿는 순간 두 번의 고반발이 일어나. Maximum distance 료마 맥시마.
프로님들하고 좀 대결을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 다섯 개 쳐서 어, 그러면 저 관장님 필요 없잖아요, 여기서.
제일 멀리 나간 걸로.
왜 그렇게 얘기해?
<laughs> 어, 저희는 드라이버를 잡고 프로님들은 아이언을 잡고 누가 더 멀리 치는지 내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기는 어떤 내기를 할까요?
이기셨을 때 원하시는 거.
아, 저는 사실 지신 분은 열심히 하라고 하면서 이렇게 훈계를 한번 하고 싶은데 이렇게 앉아있으면 이마 밀면서. 게, 괜찮으신지 혹시?
스치풀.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관장님 안 괜찮으신 것 같아요.
이, 아니, 아니, 이마 내드릴 수 있어요.
아, 좀 뭐 나중에 또 뭐라 하실 것 같아요.
아, 다음에 또 운동하러 오시나요?
<laughs> 자, 그리고 또 우리 감독님이랑 대표님이 얘기가 나왔어요. 료마에서 우리가 만약에 이 거리가 삼백 야드가 넘어가면 해외여행을 보내준대. 진짜죠? 감독님, 대표님 맞죠? 오케이, 맞대잖아. 그러면 해외 나가서 우리 골프 치는 거야? 우리, 우리가 삼백 야드가 넘어가면 우리 프로님들도 같이 가는 거?
진짜로?
맞아요.
저는
화이팅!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 너무 좋다.
자, 게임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 그러면 프로님들 먼저 치는 걸로. 아이언 몇 번이죠?
오 번이요.
오 번 아이언.
한 두 개만 쳐볼게요.
우와. 오, 잠깐만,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뭐 지금 도전하신 건가요? 아니면 아, 네.
아니야, 한 두 개만 쳐본다고.
갑자기 홍프로가 갑자기 반말을 했어.
아니야, 한 두 개만 쳐본다고.
아, 네. 와, 씨. 와, 씨.
이백이십사가 나왔어, 오 번으로.
와.
오, 계속 올라가.
장난 아니야.
뭐야?
와, 뭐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와!
이건 <laughs> 이거 말이 안 돼.
사백이 넘어갔어!
이거 말이 안 돼.
사백이 넘어갔습니다! 야, 이거.
사백오 미터 지금.
야, 사백오 미터가 나갔어?
어렵기는 한데. 네.
자, 사백오 미터 됐어. 이제 그만해요.
오 미터 하면은 우리가 할 수가 없어.
그만해. 아, 아, 못해, 못해.
우리
아니, 아니, 솔직하게 그러면 사백오 미터 나간 거예요? 안 나간 거예요?
잘못 맞았으니까 인정 안 하는 거예요.
오,
나이스!
와, 오, 이백사십오.
어, 돈 아깝게 드라이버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이백사십오 해볼만 하지 않아요, 우리? 근데 일단 관장님 봐야죠. <laughs>
와! 자, 우리 관장님 첫 샷에 이백일 미터 쳤습니다. 와!
우와!
야, 최고 기록 나왔습니다. 어, 이백이십구 미터. 아,
뭐야, 이거?
아, 참. 아, 이상, 이상하네, 진짜.
그냥, 아, 아.
아, 이상, 지금 이상, 이상하게 만나, 내가.
오, 이백사십오 그냥 넘겨버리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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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백이십삼.
호철아, 너밖에 없다.
골프 썸네일로는 최고 역대급이다.
사백오 미터가 없죠?
어, 아이언이 최초죠. 근데 뭐 영상이 나오니까 속이는 건 아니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오, 이겼다!
넘어갔는데요?
오, 이겼다!
뭐야, 이거! <laughs> 바로 해버렸는데, 이거 죄송합니다. 정말 재미없게 바로 쳐버렸네. 자신감입니다. 정타만 맞으면 돼.
그리고 한 번에 아까 그 힘 그대로.
아,
아, 힘이 빠졌어요.
아, 그래도 우리는 이겼습니다. 우리 밀어야죠, 이제.
이렇게 쭈그려 앉으셔야죠. 예.
네, 죄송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내긴 내기니까.
네, 예, 게임이니까 더 연습하지 그랬어.
예.
더, 더 열심히 알았어?
채만 닦지 말고 실력을 닦아야지.
박수! 아, 아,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아.
김 관장님과 또 홍프로랑 이렇게 한번 장타의 비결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장타왕 시청자분들한테도 뭐 간단한.
이제 운동을 조금씩 좀 웨이트 트레이닝을 열심히 하시면 장타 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니까 헬스장 가셔가지고 그냥 하세요. 하시면은 뭐 무조건 좋아지실 거예요.
장타 대회를 뛰고 있는 선수로서 많은 분들이 장타 장타 관심도 많으시잖아요. 맞아요. 대회가 조금 조금씩 더 생기고 있어요. 방송에도 나오고 있으니까 장타를 뛰고 있는 선수들도 이만큼 많이 있구나라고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제가 이렇게 아시아 최고의 샷을 또 볼 수 있었다는 게 정말 영광이었고, 우리 또 관장님하고도 너무 오늘 진짜 좋은 시간이었네요. 그죠? 혹시 뭐 저희 와이프분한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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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우리는 다음번에 더 좋은 소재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장타왕!
료마. 볼이 닿는 순간 두 번의 고반발이 일어난다. 하이엔드 고반발 드라이버 maximum distance 료마 맥시마.